전국에서 안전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울산 석유화학공단에 최첨단 안전 로봇이 투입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가격이 수억 원이나 되는 로봇개가 성능 검증을 받고 있고 올해 말에는 사람이 들어가기 어려운 배관 사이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뱀 형태의 로봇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정유업체. 공장 구석구석을 돌며 설비 안전 여부를 점검하는 로봇개 스폿이 등장했습니다. 네 발로 계단을 오르내리며 공정별 특징을 학습하고 설비 이상 여부를 신속하게 안전관리본부에 전달하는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운전원들이 현장을 점검하는 걸 로봇이 이십사 시간 계속 로깅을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어느 포인트를 점검할지에 대해서 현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로봇개 본체만 일억 원, 여기에 열화상 카메라와 빛으로 주변을 인식하는 라이다 장비를 장착하면 이억 원이 넘습니다. 한 번 충전에 구십 분을 가동할 수 있고 배터리 잔량을 스스로 인지해 자동 충전도 가능합니다. 스폿이 가지 못하는 곳은 뱀 형태의 로봇 가디언 S가 올 연말 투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로봇은 배관 설비 틈 사이를 뱀처럼 기어다니며 사람이 직접 보기 힘든 위험 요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울산 국가산단에서 일어난 폭발과 화재 사고는 모두 서른두 건, 올해 들어서만 여섯 건의 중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기능 안정화 작업을 거친 뒤 현장에 투입될 이 최첨단 로봇들이 공단 안전을 지키는 파수꾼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